한국 경제의 미래를 책임질 먹거리는 무엇인가? 제2의 산업혁명을 몰고 올 3D 프린팅, 신소재, 자동차 등 산업기술이 문화, 패션, 디자인과 융합하는 신세계를 찾아 떠나가 보자. 전 세계 자동차 관계자들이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독일의 프랑크푸르트 모터쇼. 온갖 광채를 내뿜으며 첨단 디자인을 내세우는 신차들의 경쟁이 치열하다. 최근 화제몰이 중인 무인 자동차. 과연 장시간의 힘들고 지루한 운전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을까? 전기차는 높은 연비로 주목받고 있는데 이 빨간 차는 한국 기업이 첫 출품한 전기차다. 소형 트럭도 전기차 대열에 그 이름을 올렸다.
처음 이렇게 세계적인 모터쇼에 참가를 했는데 진짜 올 때 두려움이 많았지 않습니까? 진짜 제가 이쪽에 엔지니어를 한 3일 만나면서 느낀 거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우리 한국 기업들도. 그리고 또 독일에 있는 기업들도 한국 기업들의 참여를 많이 요구한 생각을 느꼈어요. 그래서 한국 기업들 많이 독일에 오셔서 독일의 자동차 기술과 접목하신다면 우리나라도 아마 자동차 시장을 더 키울 수 있는 그런 좋은 인프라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서울 광화문의 차 없는 날 행사, 여기에도 신기하고 특별한 전기차가 출동했다는데 차를 편다. 차량의 절반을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이 기능은 세계 최초라고 한다.
너무 신기해요. 너무 신기해요.
차를 접을 수 있어서 좁은 공간에 주차가 가능하다.
그 CO2를 줄이는 그 문제, 그 다음에 세계 의존도를 줄이는 거, 그 다음에 교통을 차량 기술을 좀 편리하게 가져갈 수 없을까? 모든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게끔, 그 다음에 이제 교통약자나 그 다음에 장애자들 이런 부분들이 그 편리하게 차량을 이용하려면은 차가 가까운 곳에 있어야 되고요. 차량의 주차 공간을 줄이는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차량을 접는 그런 아이디어를 생각하게 됐습니다.
예, 융합에 대해서 몇 가지 측면에 접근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먼저 이제 우리나라 경제적 측면에서 기존의 우리나라의 성장을 이끄는 주력 산업들이 어느 정도 한계에 직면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이것을 뛰어넘는 그 무엇이 필요하다. 그랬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이런 기존 산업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게 무엇인지를 많이 생각해 봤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과학기술과 ICT가 접목된다면은 기존 산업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 수 있는 측면이 있고요.
I think the process of 3D
It's 3D printing for people to realize their own ideas, to be creative and to make their own things.
서울의 한 3D 프린팅 회사. 얇은 합성 수지가 한 층씩 쌓아지면서 스패너가 만들어진다. 층 두께는 0.05mm, 스패너의 성형 시간은 15분.
저희는 수지 넥이 좌우로 이동하면서 수지를 한번 발라주고 다시 걷어들이고 다시 발라준 상태에서 밑에 광원이 빛을 쏴주는 부분만 경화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3D 프린터 가정용 제품은 100만 원대에서도 살 수 있는데 산업용 제품은 수천만 원을 넘는다. 이 업체에서는 일본과 벨기에 등 해외로 팔려나갈 프린터 제작 주문이 밀려있다.
그 다음에 디자인하는 회사, 제품 가공하는 회사, 제품 디자인하는 회사, 핸드폰 회사, 컴퓨터 회사, 모든 제품을 만든다는 데는 전부 3D 프린터가 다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시장은 핸드폰이나 PC 같은 그런 큰 시장이 앞으로 일어날 겁니다. 틀림없습니다.
3D 프린팅은 더 이상 장난감 수준이 아닌 초정밀 제품의 프린팅 기술로 급속히 발전하고 있다.
내년, 그러니까 2014년 2월 정도에는 그 SLS라는 즉 분말 타입 그 특허가 좀 풀립니다. 예전에는 이제 일일이 쌓으면 결도 많이 보이고 또 서포터라는 걸로 제거해서 참 그 팔기구도 뭐했어요. 그런데 SLS부터는 직접 상품 제조가 가능하다는 거지. 제가 이 들고 와 있는 이런 상품들이 다 SLS 방식으로 만든 거다 보니까 기존의 모형 단계에서 이렇게 내구성 있는 제품들을 만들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열에도 기본적으로 180도 이상에서 작업이 되기 때문에 할로겐 간접적인 열에도 견딜 수 있어요.
서울의 또 다른 3D 프린팅 회사. 베토벤 조각상을 3D로 스캐닝하는 작업을 시범으로 보여주는데 여유있게 천천히 조각상을 향해 적외선을 쏴주면 목표물이 쉽게 복제된다.
여기서 적외선이 물체로 해서 발사가 되고요. 그러면 거기에서 인식되는 거리의 차이가 생깁니다. 어떤 거는 좀 튀어나온 것은 거리가 1m가 될 거고 좀 들어간 거는 1m 10cm가 되면 mathematic 형상으로서 그 수치를 가지고 형상이 만들어지고 그것을 가지고 3D 파일이 만들어지는 형상이 되겠습니다.
그럼 3D 프린팅 과정을 초고속으로 감상해보자. 이제는 3D 파일과 3D 프린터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나 내가 원하는 물건을 눈앞에서 직접 생산할 수 있다.
좀 더 많은 부가가치를 얻기 위해서는 사실은 디자인, R&D 이게 저희 한국 산업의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디자인이 발전되어야 되는데 한국에서 잘하고 있는 IT와 디자인이 만나는 영역이 제가 보기에는 3D 프린터다. 그래서 3D 프린터를 제가 개발하게 됐고.
이 산업이 발전하기 위해선 3D 파일을 만드는 디자인 산업, 3D 프린터 제조 산업, 그리고 재료를 공급하는 재료 산업의 발전이 필수적이다.
플라스틱은 우리나라 이제 플라스틱 기본적으로 개발한 회사들이 많아요. 대기업도 있으니까 그런 대기업들이 이 3D 프린팅 재료를 좀 우선적으로 좀 개발을 하거나 공동 라이센스를 통해서 전 세계에 공급할 수 있는 루트를 좀 만들어주면 아무래도 좀 재료비가 좀 다운이 되면 초기 투자비가 장비를 많이 들어도 그만큼 활성화가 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제품을 설계하고 디자인하는 것은 3D 프린팅에서 가장 창의성이 필요한 업무에 속한다.
저희가 1년에 한 3만 명 정도의 디자이너가 배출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D 프린팅 시대에는 창의력을 가진 인재들이 각광받는 시대가 될 겁니다. 발명가도 그렇고요. 또 엔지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은 3D 프린팅 기반 기술을 발전시킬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한 나라고 인프라를 가진 나라이고 또 이런 첨단 인력을 가진 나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계 각지에서 여행자들이 몰려드는 영국의 수도 런던. 사계절 내내 공연과 축제가 열리는 창조 문화의 대표적인 도시다. 매년 9월마다 열리는 런던 패션 위크는 영국 패션을 대표하는 페스티벌. 영국의 창조 문화 산업은 GDP의 약 30%를 차지할 정도로 그 부가가치가 막강하다.
I think British fashion is the most interesting. There's loads of different looks, different trends, and we have so many designers coming from London.
창조 산업은 영국의 일자리 창출의 절반 이상에 이를 정도로 경제 활성화에 한 몫을 톡톡히 하고 있다. 패션에서 새로운 소재를 적극적으로 활용한 것은 창조적인 패션에 중요하다.
I was mainly using plastic because it's got the clarity and I thought it'd be quite interesting. But I actually was stitching these on fabrics first, and I was combining them with fur, like all kinds of plastics, different shades of colors, metal wire, like everything.
영국의 대표적인 디자인 축제인 런던 디자인 위크. 가구, 조명, 생활소품 등 창의적인 디자인들이 매년 새롭게 선보이는 자리다. 그렇다면 디자인 아이디어는 어떻게 만들어진 것일까?
A lot of my inspiration comes from not necessarily furniture, so maybe with food. So different elements that chefs sort of create and combine, I then try and sort of think about, and I'm inspired that way as well. So component-based and textures.
영국에서는 창의적인 실습이 교육에서 무척 중요하다고 하는데,
영국에는 그 국민학교 1학년 때부터 그 DT 과목이 있습니다. Design and Technology라고 해서 학생들이 나무를 깎아서 라디오도 만들어보고 정말 빼빠지를 해보기도 하고 정말 그 옛날 방통의 전통 목각 방법으로 인화도 해보고, 아, 우리나라 학생들에게도 정말 이러한 자유시간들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자유로운 사고의 장이 있을 때 거기서 정말 우리들이 모를 또 하나의 Korean 타입의 스티브 잡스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1876년에 문을 연 런던의 아트 갤러리. 최근엔 3D 그래픽이 결합된 fine art 작품의 수집에도 관심을 쏟고 있다. 이 작품에서는 개구리가 죽어가는 과정이 3시간 동안 표현된다.
Were we lucky enough to work very closely with the Moving Picture Company? We've also been working with the museums where the original paintings lie. So we've spoken to all the curators at the museums who went to visit the original paintings to help us, which helped inform us of how to treat the films.
옛 그림을 현대적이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재해석해 3D 그래픽으로 작업을 하면 하나의 fine art 작품이 탄생하게 된다.
This work here that we can see is called Transforming Still Life Painting. It's a work made over 3 years in conjunction with MPC. It's based on a painting from 1618 by Ambrosius Bosschaert the Elder, and the original is in the Mauritshuis Museum. And we came up with the idea of taking a Dutch Old Master painting and bringing it to life.
영국의 현대적인 디자인 작품들을 전시하는 디자인 박물관에서는 3D 프린팅을 이용한 기하학적인 패션 작품을 직접 볼 수 있다.
I wanted to I wanted to think about fashion differently. I thought to introduce technology. Where is technology going? What has the most impact on society at the moment, technologically? And I just thought 3D printing is really something that's worth experimenting.
창조산업으로 국가 경제가 부흥하는 나라 영국. 그렇다면 창의적인 디자인과 패션의 힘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
I think the UK is a very creative nation. I think we've got a reputation for being creative people, not necessarily individually, perhaps, but en masse. And I think this is partly down to our willingness to challenge preconceptions. I think not necessarily just looking at the way things are done and accepting that it should be done that way, but actually taking things apart and looking at alternative ways to do things. And I think this often comes from the education, and actually design education in this country in particular.
굴뚝 공장으로 대표되는 산업혁명이 가장 먼저 일어났던 영국. 런던의 곳곳에는 옛 산업시설들이 즐비한데 그곳들을 부활시키는 도시재생 프로젝트가 요즘 활발하게 진행 중에 있다. 과거를 되살려 예술과 결합하는 방식은 주목할 만하다.
Buildings have stories, and they're our stories as well. And I think in putting modern interventions in, you tell the story of the present.
2000년도를 기점으로 모든 미술관, 박물관을 어떤 사람에게도 무료로 갈 수 있는 것을 성공시켰습니다. 그게 시사하는 바는 그 옛날 것들을 보고 새로운 creative한 아이디어의 영감의 원천을 받으라는 얘기죠.
에펠탑에 올리는 열기만큼이나 파리 패션의 근간이 되고 있는 패션 소재 박람회에서도 그 열기가 매우 뜨겁다. 매년 새로운 소재와 트렌드가 이곳에서 한꺼번에 공개되기 때문이다. 식물 성분을 결합한 새로운 가죽을 개발한 업체도 참가했는데,
But what makes it eco-friendly is that we have been able to develop this material without using any toxic and any chemical on it. In fact, we have a certification which is called Oeko-Tex.
벨기에는 한때 번창했던 섬유공업만큼이나 섬유 소재 개발에도 선진적인 나라다. 겐트대학교의 섬유대학에서는 오래전부터 산학협동으로 방화복과 작업복, 운동복 등에 쓰이는 각종 스마트 의류 소재를 활발하게 개발 중이다.
And this is cooperation between the textile department, electronics and musicology. And here the idea is that inside there are integrated sensors that monitor the movements of a person, and based on this, built-in LEDs will blink as a function of the movements.
첨단 기능을 가진 스마트 섬유를 이용하면 열과 추위에 견딜 수 있고 건강 상태까지 제어해주는 편리하고 스마트한 옷들을 만들 수 있다.
With, again, chemical processes, something other chemicals helping for copper. For example, formaldehyde and sodium hydroxide, we are coating with second layer copper.
한국에서도 정부와 섬유기관 등을 중심으로 스마트 의류 개발에 힘을 쏟고 있다. 이곳에선 열을 발생하는 스마트 섬유를 집중적으로 개발 중이다.
옷의 등이나 아니면은 등, 어깨 이런 데다가 따로 부착했는 얘기. 그래 따뜻한 얘기. 근데 장갑에 손, 실은 장갑에 넣을 수도 있고.
열을 발생시키는 전기선이 부착된 섬유에 작은 전지를 연결하는 구조다.
디지털 실이라고 해서 전기가 통하는 실을 개발을 한 것입니다. 여기 안에는 나노급의 메탈이 들어가서 그 밖을 그 섬유로 이제 커버링해서 디지털 실을 개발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전지와 연결을 시켜서 전기를 통해 또 LED 쪽에 같이 접목을 시켜서 안전 의류를 이렇게 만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과거 일제강점기부터 시작된 면방공장, 그리고 70년대 수출 드라이브 정책으로 인한 섬유 강국으로서의 명성, 게다가 IT 쪽에 그러한 우리나라의 강점을 더 보탠다면 우리나라의 그 첨단 융복합 소재는 이들 미국, 독일, 일본에 못지않은 세계 최강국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최근 탄소 산업이 신소재와 새로운 일자리 창출 분야로 주목받고 있다. 자동차 부품과 자전거, 헬멧 등 그 쓰임새가 다양하다. 탄소 섬유는 강철보다 10배 이상 단단하면서도 무게는 알루미늄보다 가볍기 때문에 꿈의 신소재로 주목받고 있다.
고분자 기술과 그 다음에 섬유 관련된 유기 파이버 쪽에 관련된 기술, 또 장비를 만드는 이 열유체 기계 장치 기술 등 모든 산업이 총 융합이 된 산업이 바로 탄소 산업이다.
군수산업 쪽에서 수요가 많아질 겁니다. 그리고 항공 쪽도 연계가 될 거고요. 스마트 소재 같은 경우는 태양열이라든가 그리고 하이브리드 카, 자동차 산업에서 신소재 개발의 요구가 급증하고 있으니 앞으로 그쪽에서 역할도 많이 할 것이고요.
스릴 만점, 스트레스 제로. 그야말로 인기몰이 중인 이 제품. 새로운 제품은 여러 가지 아이디어와 컨셉트를 결합한 데서 출발한다. 경기도 시흥의 게임 로봇 제조 공장.
그 산업용 로봇 기술에 게임 컨텐츠를 결합시켜 만든 융합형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체감형 스포츠 시뮬레이터 이렇게 부를 수 있는 제품이었으면 좋겠고요.
레이싱 시뮬레이터 다음으로 비행기 운전 시뮬레이터를 개발하기 시작했다. 한 대당 3천만 원이 넘는데 중국 등 해외 수출을 목표로 하고 있다.
로봇 산업이 산업용 로봇 같은 경우는 많이 시장이 발전을 했는데 서비스 로봇 분야는 아직도 수익성 때문에 많이 발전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볼 때 미래 산업 중에 하나인 로봇 산업, 그 중에서도 서비스 로봇, 이런 서비스 로봇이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다면 그 많은 고용을 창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흔히들 로봇 convergence와 로봇 divergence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IT, 기계, 소프트웨어, 컨텐츠 등 첨단 기술이 로봇에 집약되는 로봇 convergence와 완성된 로봇 제품이 국방, 의료, 제조, 문화 등으로 확산되는 로봇 divergence로 표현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첨단 기술들은 로봇에 집약이 되고 다시 완성된 로봇 제품은 타 산업에 확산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쭉 더 길게. 왼발 한 번 더 길게.
서울대병원의 재활치료실.
멀리 보내세요. 오른발이 약해졌어요. 오른발도 4 이상의 힘을 내세요. 그렇지, 쭉 더 벌리고.
로봇 시스템으로 성취도와 속도까지 정확하게 관리한다.
연구 결과들을 보면 로봇 치료를 했을 때 그렇지 않은 경우와 비교해서 혼자서 걸을 수 있는 환자들이 더 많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오른발 강하게 쭉.
작년 12월에 갑자기 신체 왼쪽에 편마비가 왔다는 이 환자.
맨 처음에 탈 때는 이게 지구력이 없었는데 이 로봇 치료를 한 다음에 지구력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이 걷는 폼이 밖에 나가서 할 수 있다 하는 게 자신감이 생깁니다.
또 다른 병원의 로봇 수술실. 지난해 국내에선 8천여 건의 암수술 등에서 로봇 수술이 이루어졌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 손재주가 좋고 머리가 좋아서 이 로봇이라든지 이런 거에 아주 능수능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뭐 이거를 열심히 하지만 이걸 토대로 해서 새로운 우리나라 기계도 만들고 이거보다 더 새로운 앞으로 발전적인 수술 로봇 기구를 더 만들어야죠. 우리나라에서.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의료산업에는 IT, BT, NT로 대표된 어떤 첨단 기술들의 융합이 굉장히 크게 확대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제 유전 정보에 근거하고 그다음에 제 평소에 이제 의료 병원에 갔던 제 의료 정보들이 이제 융합이 된 바이오 의료 정보라는 걸 기반으로 이제 저한테 맞춤형 의학, 맞춤형 의료 서비스, 맞춤형 건강관리 이런 제품과 서비스가 이제 의료 산업에서 나오는 거죠.
이제는 농사도 논밭이 아닌 대형 건물 안에서 짓는 시대가 왔다. LED 식물 공장으로 불리우는 이 건물에서는 상추와 청경채 등 각종 쌈채가 무공해로 재배되고 있다.
LED를 이용을 해서 식물이라든지 바이오 쪽에 저희들이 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그 바이오 쪽에서는 식물성 단백질을 갖고 의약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농민과의 소통을 위해서 우량묘, 무균 우량묘를 저희들이 생산할 예정입니다.
궂은 날씨와 좁은 농지 등의 제약을 극복할 수 있는 LED 식물 공장은 농업의 새로운 가능성을 개척하기 시작했다.
지금은 아직 산업의 초기이기 때문에 LED 식물 공장 안에 어떤 작물을 키우고 어떻게 부가가치를 창출해야 되는지에 대한 아직 완벽하게 로드맵 같은 게 정해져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떤 작물을 키울 것인지, 그다음에 어떻게 키울 것인지에 대해서 좀 더 그 중점을 두고 기술 개발이나 관련 인프라들을 좀 정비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창조경제에서 창의 인재 양성은 가장 중요한 과제 중 하나이다. 정부는 융합형 디자인 육성 지원 사업을 통해 전국의 여러 대학들을 집중 지원하고 있다. 산업기술과 인문, 디자인, 예술 등을 융합한 교육은 대학을 비롯해 사회 전반적으로 시대적인 의무와 기회로 떠오르고 있다.
인재라는 것은 결국 우리의 시대를 이루고 있는 융합 속에서 융합을 이해하고 융합 간의 새로운 기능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인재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인재를 통해서 창조 경제를 앞당기고 새로운 것을 또 성장 동력을 찾아서 우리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그런 길을 찾는 것이 급하다고 생각합니다.
창조성이란 단지 여러 가지 것들을 연결하는 것이다. 융합의 아이콘 스티브 잡스는 이렇게 말했다. 시대는 우리에게 우물 안의 개구리에서 빨리 벗어나라고 요구한다. 그곳에는 창조적인 신세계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다.
About popular. It's not about who you are or your fancy car. You only ever who you were. Popular. I know about popular, and all that you have to do is be true to you.